됐다.
이제 이거 저 강판 좀 팔아라. 강판 좀 팔아라.
우리 누나 일 너무 잘하지.
아이고, 어디 보자. 아이고, 싱싱하다.
야채 진짜 너무 좋다.
그렇지, 그렇지. 이 직원들 아주 고생이다.
아, 이것도 하나 담고.
옳지.
잘한다.
야채가게 총각, 야채가게 총각, 야채가게 총각, 야채가게 총각, 야채가게 총각은 귀여워. 야채가게 총각은 잘생겼어. 야채가게 총각은 잘 깎아줘. 야채가게 총각은 친절해.
왜?
총각 총각 야채 총각 누가 데려가나?
누나 말까노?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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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남다른 우리 총각, 남다른 우리 총각, 야채 총각.
자, 지금부터 우리 누나들 너무 이쁜 관계로 야채가 반값이다. 양파 양파 반다 반다 골라 골라.
반달 시금치 주세요.
이 누나 와이까노 진짜. 볶아 먹고 삶아 먹고 데쳐 먹고.
반달 시금치 신선해. <laughs> 가야겠다.
아, 아가씨 안녕히 가세요.
지금 나보고 아가씨라 그런 거예요?
딱 봐도 아가씨인데 왜?
어, 미치겠다. 장사 잘하네. 여기 뭐가 싱싱해?
어, 오늘 취나물이 우리 아가씨 피부만큼 싱싱하다.
내가 싱싱해? 취나물이 싱싱해?
우리 아가씨 피부가 싱싱하지?
<laughs> 취나물이 현미리 싱싱할까? 총각 말 그대로. 총각!
엄마야, 정수 엄마 살 빠졌나?
아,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. 저기 된장찌개 끓이게 시래기 좀 줘봐.
아, 시래기 말고 이거 큰데 있잖아. 근대로 된장국 끓이면 남편이 밤에 잠을 안 재운단다.
근데가 그래? 근대로 된장국 끓여서 줬더니 남편이 정말로 좋아. 정말 좋아해 좋아해. 야채가게 총각은 귀여워. 야채가게 총각은 잘생겼어. 야채가게 총각은 잘 깎아줘.
야채가게 총각은 친절해. 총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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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채 총각 누가 데려가나.
또 왜? 왜? 우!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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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남다른 우리 총각. 남다른 남다른
One, two, three, four. 누나들 돌고 나도 돌고
남다른 우리 총각.
많이 파는 총각. 아이고 이림이 엄마 뭐 했나?
어머, 우리 남편 이 새끼 잘 모르던데?
너무 잘 어울린다.
아, 진짜 또 올게.
어, 좋아요. 안녕히 가세요.
명식아, 아, 니는 야채 가게 장사가 그래 좋나?
난 너무 신난다.
아이고.
우리 누나가 이래 케어하고 야채 보낸 거 내가 싹 다 팔때 기분 어떤지 누나 모르지?
아이고, 서울 생활이 니한테 이래 잘 맞을 줄 알았으면은 막 진즉에 서울 보내는 긴데.
희나, 아, 명식 씨 어디 아파?
와, 어디 안
어?
어, 아니다.
좋나?
요즘 머리가 한 번씩 띵한데 의사 쌤이 괜찮다 했다. 타이레놀 먹으면 괜찮다 안 하나? 누나야, 내 그러면 저 약국 좀 금방 갔다 올게.
뭐야, 다 왔나?
서영씨, 내 우리 누나한테 다 이야기 해놨으니까 우리 누나하고 어색한 시간 보내세요.
까불다 까불다 돼.
<laughs>
벌써 다 왔나? 아이고. 아유.
잘, 잘 가요. 예.
예. 아유. 아유, 내 아이고. 아유. 아니, 저 내가 맞아 명식이한테 듣기는 들었어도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?
아, 다큐멘터리예요. 사람들 어떻게 사나 하고 보여주는 거죠, 뭐.
와요?
아, 남들 사는 거 보면서 나만 이렇게 사는 건 아니구나. 다 똑같구나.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죠.
그러니까 내 말은 와 하필 우리 명식이를 찍나 이 말입니다.
아, 그건 명식 씨가 밀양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자기 삶을 새롭게 개척해 나가고 있잖아.
예.
그런 씩씩한 청년이라서. 예, 그래서 그런 거죠, 뭐.
우리 명식이가 뭐 어릴 때부터 좀 남다르긴 했죠. 어, 맞나?
무슨 이야기 했나?
그 말?
아 진짜 누나 또 내 욕했지?
와. 아니다.
욕하다가 들킨 거 맞는데 표정.
아니다.
서영씨 누나 또 그거 이야기했죠? 내 어릴 때 누나 분홍 색깔 블라, 블라우스 입고 친구들 몰래 만나라고 그거 또 이야기. 카메라 앞에서 그런 거 이야기하면 어떡하나 진짜.
아니다.
아니면 말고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누나야.
와.
아니다.
와 말하라 하다가 마노 와.
십이월 이십사일 날 시간 꼭 변하네.
촌에서 겨울에 뭐 할, 할 일도 없다.
대답이나 해라.
어, 알았다. 뭔 일인데?
내가 그날 오면 얘기해줄게.
아이고 심각하네. 아이고 나 차 시간 다 됐다. 나 가본대.
아 누나 오늘 자고 가라.
아이고 그 가면은 뭐 소 여물은 누가 먹이고 염소 밥은 또 누가 주고.
매운 덥다 뭐하는데?
너그 매형도 내가 밥 먹여야 되는 짐승 아이가.
<laughs> 뭐라 카는 또 진짜.
태양 씨 그러면 우리 명식이 좀 잘 부탁합니다.
예, 주님.
내 간다.
예, 조심히
아, 누나 가라.
나오지 마라.
가세요.
나오지 마라.
누나 조심히 가.
아 그래.
도착하면 전화하래.
예.
우리 누나 너무 웃기죠? 내가 우리 누나 유머 센스는 못 따라가요.
아, 네, 티나. 티나한테 가족은 어떤 의미야?
어, 엄마하고 아빠하고 두 분 다 일찍 돌아가시고 내한테는 저 누나가 엄마고 아빠다. 너무 사랑하지만 너무 사랑해서 두려운 존재. <laughs> 뭐라 카노 또 카메라 앞이라고 막 유식한 소리 한다.
네, 누나한테 커밍아웃 하는 거 말이야. 정말 괜찮겠어?
진짜 사랑은 두려운 거를 극복하고 싶은 의지를 갖게 해준다 카대. 내 가짜 사랑 안 하려고. 그건 너무 많이 했다. 가족은 내가 진짜로 사랑하는 사람이다.
멋있다, 너.
<laughs> 끝! 오늘은 그만! 끝!
오케이.